잠깐만요. 은비 언니. 실버. 어딨지? 언니.
야, 혜원아.
언니 오늘 왜 이렇게 공주예요, 공주.
지금 이거 예쁜 필터 쓰고 있어서 그래.
공주, 공주.
우리 팬분들께서 같이 하자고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지금 바로 켰어.
지금 너무, 너무 쌩얼. 너무 쌩얼.
혜원아, 어디가?
저 지금, 언니 오늘 저 처음으로 필라테스 했다요?
아, 진짜?
네.
어땠어?
아팠어요.
아팠다고?
<laughs> 아팠어요.
혜원아,
네.
필라테스 열심히 해야 돼.
언니 잘하잖아요.
나?
음.
그러면 멋있는 유연한 몸을 가질 수 있어.
언니 같은 몸.
혜원아,
네?
보고 싶다.
나도 완전 보고 싶어요.
뚜룩, 뚜룩, 눈물 주룩.
언니 어디 가요?
나 스케줄.
완전 공주인데?
몰래?
응.
아이, 공주는 우리 혜원이가 공주지. 공주 혜원.
오늘, 아까 언니 방송 들어갔는데 언니가 딱 전화 왔다고요, 여러분.
맞아. 내가 그 프로에 들어가서 라방 끝 했는데 혜원이 들어왔다고 댓글 달았다 해가지고.
그럼요. 보고 있었죠.
혜원아,
네?
잘 지냈니?
그럼요. <laughs> 아니, 며칠 전에도 전화했잖아요.
한번 접선해야지. 아, 혜원이가 자꾸 노제만 좋아하고 저 안 좋아해요.
그러니까. 금비, 언니, 무슨 소리예요? 제가 노제님, <laughs>
노제한테 다 말했어, 내가. 혜원이가 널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 혜원이 잘 챙겨달라고 부탁했어.
제가 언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
너무해.
네. 어이없어. 언니, 금비 데리고 산책해요, 금비.
괜찮아. 제재랑 같이 산책할까? 금비랑?
좋아요. 좋다.
금비 접종 다 끝나서 이제 가능해.
금비도 다리 진짜 길던데.
금비 다리 길어. 몸 자체가 길어.
<laughs> 귀여워.
야, 혜원아, 제재 몇 킬로야?
제재 2.4? 2.3? 금비 몇 킬로예요?
지금 1.7킬로.
뭐야, 너무 말랐어. 너무 애기여서 그런가?
아니, 근데 아직 애기여가지고 점점 더 크고 있어.
음, 근데 별로 안 크는 애죠, 원래. 원래 작은 애 아니에요?
아니, 그건 아닌 것 같아.
그래요? 완전 작았는데?
이게 근데 애기 때여서 작은 것 같고, 이제 점점 많이 커진 것 같아.
음,
근데 요즘 자기 이제 뭐랄까, 자기 자아를 생성 중이라 요즘 말을 되게 잘 알아들어.
귀여워.
그게 좀 커서 그런가? 애가 좀 차분해졌다?
근데 좀 똑똑한 것 같아, 금비도.
좀 차분해졌어. 제제 똑똑하잖아.
제제는 완전 똑똑하지. 근데 부르면 와요? 금비 부르면 와요?
근데, 와. 금비 자기 이름 알아듣는데. 근데 항상 패드에 그 소변을 잘 가리다가
응, 응, 네.
갑자기 안 가리는 거는 자기가 짜증났다는 걸 티내는 건가?
그런 것 같아. 뭔가 기분 안 좋거나, 아니면 좀 급하거나.
아. 아니, 패드가 바로 있는데 바로 내 눈앞에서 싸는 거는 자기를 봐달라고 하는 건가? 날 쳐다보면서.
귀여워.
제제도 그래?
진짜 귀여워. 제제는 진짜 잘 가려가지고,
아,
패드 옮겨놔도 그냥 그 옮긴 곳에 찾아가서 써가지고, 딱히 막 그런 거.
아, 아, 그래. 애기여서 그런가?
애기여서 그런가 봐요.
혜원아,
응?
너 언제 도착해?
언니는요?
나는 이제 한, 조금 있으면 도착.
나 진짜, 나도 곧 도착?
곧 도착?
얼마 안 남았어. 네.
너 도착하면 끊어야겠다.
이제 도착했어요. 아니, 진짜. 진짜.
혜원, 맛있는 거 줄게.
은비, 은비. 은비, 은비. 화이팅해요.
혜원, 빨리 접수합시다.
네. 오케이. 화이팅.
빠이빠이. 혜원!
왜요? <laughs> 바이.